포룡이의 사생활 고고고. 포동이가 사료를 한참 먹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민물고기입니다. 자, 오늘은 포동이의 사생활 1일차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편집자님의 인터뷰 한번 듣고 오도록 하죠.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저희는 10일차 브이로그 방송을 일주일 브이로그 방송을 할 겁니다.
맞습니다.
오늘이 목요일인데 다음 주 목요일까지 할 거예요.
맞아요. 오늘 목요일이었어요? 그랬어요? 아, 맞군요. 죄송합니다. 자, 그럼 포동이와 일단 급하게 가보도록 하죠.
맞아요.
자, let's go! 촬영!
Let's go! Let's 뿌뿌!
편집자님 go go! 하면서
갑분싸!
가자, 포동아. 포동아, 뷔페 가자, 뷔페. 여러분들, 뷔페 갑시다.
애슐리 갑시다.
Let's go, let's go. 가자. 오늘도, 뚜루루, 뚜루, 오늘도, 뚜루루. 야, 포동아, 운동하러 가자.
저희가 첫 영상을 찍었던 그 장소가 보입니다.
맞습니다.
전설의 배고픈 장소입니다. 배고픈 휴게소.
포동이가 거기서 사료 달라고, 월급 달라고. 겁나 킥킥거리던 그런.
아, 출연료 달라고 했죠. 편집자가 그렇게 나쁜 아이로 만들었습니다. 포동이를.
사실 나쁜 아이, 사실 포동이는 나쁩니다.
네!
어제 밥을 앵간히 처먹었습니다.
인성 논란. 허걱! 해시태그 인성 논란. 민물고기 인성 원래 이랬나? 포룡이 뒤뚱뒤뚱 펭귄.
편집할 때 넣어야 돼.
해시태그 펭귄. 해시태그 천둥어리. 해시태그 천둥어리 귀여움. 해시태그 편집자. 해시태그 지수.
여기는, 여러분들, 여기 오면은 포동이가, 여러분들, 여기 오면은 포룡이가 밥 달라고 하고 출연료 달라고 합니다.
해시태그 김피디. 해시태그 김피디.
그러니까 여기 살짝 도망가자. 포동이가 저기 발에 두고 사료 달라고 땡땡 거리기 때문에 도망갔어요.
네, 전 여기 갈 겁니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no please.
아, 배고픈 휴게소!
안 돼요, 안 돼요.
짜!
안 됩니다.
뚠, 뚜두둔.
오케이.
안 돼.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왜 이렇게 시렵지?
빨리 가자.
진짜.
빨리 가자.